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의롭습니까? 근데 보면은 다 자기가 의로운 줄 알고 지금 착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왜? 잠언의 21장에 2절에 또한 로마서에 또 있고 또 베드로전서에 자기가 의롭다고 지금 착각하고 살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기가 온전하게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모든 사람들 심령 다 보고 계시는데 자기는 의롭다고 이렇게 믿고 있다는 것을 자기가 그만큼 교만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교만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럼으로써 10절의 말씀에 오늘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주시는 산상수훈 8복음 10절 마지막 10절인데요. 의를 위하여 의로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성령님, 우리 예수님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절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고 하지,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다 의로운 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것은 교회만 왔다 갔다 발로만 왔다 갔다 한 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진실되게 믿음으로 참된 예배를 드린 자가 의롭지 아니면은 의롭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디모데후서 3장 12절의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느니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도들에게나 이렇게 백성들에게 이렇게 복음 예수님 믿으면은 이렇게 박해를 받는다. 끝까지 참고 견디는 자는 천국에 갈 수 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이렇게 여기 자기도 처음에는 예수님 모를 때는 이렇게 믿는 자는 박해를 했지만 지금은 반면에 자기는 지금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어도 예수님이 위해 죽고 살아도 예수님께 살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오히려 자기가 지금 핍박을 받고 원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많이 지금 박해를 받고 있잖아요. 그래도 자기는 웃고 웃으면서 기뻐함으로써 지금 복음을 전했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이 말씀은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세상 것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올바르게 믿는 자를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세상에서도 올바르게 사는 사람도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 믿지 않는 자가 너무나 안타깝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으로써 정말 한 영혼이라도 올바르게 진짜 회개하고 용서하고 돌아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것도 하나님 뜻인 줄 아는데요. 그러면서 마태복음 6장 1절의 말씀에 지금 예수님께서 의로운 자를 지금 착각하게 살고 있다고 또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이려고 한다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의 말씀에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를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예수님 하나님 외, 예수님 외에는 의로운 사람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의롭게 지금 행함으로 지금 나타나게 사람들에게 보이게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이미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에게 나는 의롭다 이렇게 오른손 한 것을 왼손으로 모르게 해야 하는데 지금 자기가 의롭다고 지금 나타낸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말아라. 만약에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면은 난 너에게 칭찬 줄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끝으로 로마서 10장 3절의 말씀에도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하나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나타낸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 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계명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게 바로 의롭게 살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의롭게 살아간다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킴으로써 행함으로 나가 하나님께서는 제사보다 순종이 더 기뻐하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저부터라도 말로만 형식적으로 이렇게 말씀 전한 게 아니라 나보더라도 하나님의 의를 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께 무시로 기도하면서 성령님이 저도 의롭게 해달라고 의로운 영에 달라고 이렇게 성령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의롭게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